유튜브 친구들 구독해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떵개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먹방은 이제 우리 친척 동생 친구가 저 팬이라 해가지고 이걸 만들어줬어요. 쿠키 이렇게. 네, 그래가지고 그 친구한테 제가 고기도 사주고 노래방 가서 같이 노래도 부르고 했거든요. 아, 노래를 근데 지질이 못 불러가지고 제가 더 잘 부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또 만들어서 준대요. 네, 아, <clears throat> 잘 먹겠습니다. 잘 먹을게. 응? 우리 잘 만들었다. 맛은 어떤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와, 잘 만든다. 이 정도면 진짜 잘 팔리겠는데? 남자친구, 남자요, 남자. 이거 만들어준 친구가 남자. 이거는 우유도 한번 맛있을 것 같아요. 우유도 한 젖어가지고. 와. 6살 아들이 좋아해요. 아, 진짜요? 고맙습니다. 와, 진짜 크다 이거. 아, 맛이 그냥 비슷해요. 이거 빼고 이거 좀 치즈 맛이 나나요? 크리스마스가 이제 16일 남았네요. 혹시 크리스마스 때 생일 있어요? 생일이신 분? 맛있어요. 아니, 추워가지고 옷을 입었어요. 예. 아까 물에 먹어가지고. 물에. 이거는 여러 개 먹으면 입천장 아플 것 같아. 그래서 한 개씩 먹고 있어요. 엄마. 아, 그러니까 물에 흔적이 있어요? 쿠키 무슨 맛이에요? 이 검은색이랑 뭐 검은색 별 다른 게 없는데 이게 하얀색이 치즈 맛이 나요. 치즈. 네. 가장 좋아하는 쿠키를 친척이 제일 맛있지 않아? 친척? <laughs> 근데 쿠키 아닌가요?
떵갱 다이어트도 해요? 살 빼고 있죠? 네. 아, 자꾸 요요 와서 그래요, 요요. 아, 자꾸 배고픈 걸 막 자꾸 먹게 되고 하니까 이게 다이어트가 진짜 힘들어요. 다이어트가 마음처럼 쉬운 게 아니거든요. 저도 마음으로는 막 내일부터 다이어트 하자 하는 것도 있는데 막 다이어트는 진짜 힘든 것 같아요. 다이어트 할 생각 없으세요? 지금 다이어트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오늘 같은 경우도 그렇게 배가 썩 차지 않은 거라서. 제가 근데 살이 그렇게 잘 찌는 체질이 아니고 살이 잘 빠지는 체질이에요. 아이고, 우리 박사님 마음 고맙습니다. 댓글 읽어서 감사하다. 우울증 사라졌다. 또 선물해드릴게요. 항상 건강. 아, 그 고구마 케이크는 제가 다음 주에 꼭 먹을게요. 아, 고맙습니다, 박사님. 맛있어요, 쿠키가. 이거 좀 중독성인데 그게 달지도 않고, 그게 달지도 않아요. 살짝 근데 딱딱해요, 살짝. 네. 그래서 우유랑 먹으면 괜찮아요. 떵개형, 우리 엄마가 떵개형 잘생겼대요. 아, 진짜요? 고맙습니다. 가장 싫어하는 과자 뭐냐고요? 양파링? 양파링 좋아하신 분 있어요. 양파링 저 별로 안 좋아해요, 그거. 과자 중에 전 그게 맛있더라. 포스팅인가? 포스팅 맞아요? 양파링은 이상하게, 어우, 진짜 시끄러워 죽겠네. 응?
아, 추워, 진짜 추워.
그때 맞네요.
전화가 왔습니다. 맛있어?
야, 양파를 좋아하시는 분 많아요.
와.
맞네요. 생각보다.
어, 응,
가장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요? 쿠키요 좋아요. 쿠키요. 제가 아까 이번에 먹었었잖아요. 리얼사운드 아니라 디저트 때 쿠키요 아이스크림. 그 아이스크림 제일 좋아해요. 밖에 나가서 알아보는 사람 많이 없어요. 잘 돌아다니지 않아서 모르겠는데 잘 알아보는 분도 없어요. 사토냥 고맙습니다. 제가 무슨 연예인입니까, 여러분들? 밖에서 이렇게 알아보게. <laughs> 그게 알아보는 분도 없어요. 먹는 쿠키 맛이 살짝 아몬드 향이 나고요. 땅콩 맛도 나고 그냥 견과류 향이 좀 나면서 그냥 초코 맛도 나고 여러 가지 맛이 있어요. 그냥 향은 커피 향인 것 같아요. 향은. 대한돈가스는 제가 성공해가지고 이거 쿠키 이름 모르겠어요. 그 팬 동생이 보내줘가지고.
만들었어.
응?
만들었어. 맞지?
응. 직접 만들어서 보내준 거라서. 세 번째 도전에 세 번째 성공했어요, 저는. 예. 우유가 벌써 세 장이나 끝내네. 두 장이 끝냈구나. 제가 연예인보다 인기 많다고. 아이, 전혀요. <laughs> 전혀 그러지 않습니다. 머리가 부스스해 보여요? 근데 이게 좀 조심해 먹어야겠다.
다이어트 하신 분들이 가끔 먹고 싶은 게 땡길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럴 때 쿠키나 초콜릿 같은 걸로 몇 개씩 먹으면 괜찮아진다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 옷 입으니까 목이 없어 보여. 제가 목이 길거든요? 저 목 길죠, 여러분들? 목이 없어 보이는데 이거? 벗어야겠다. 이거 너무 불편하다. 근데 추워서 입었는데 벗어야겠어요. 이 주변 빨개요? 여기까지 먹죠? 양이 많네요. 잘 먹었습니다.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 녹화 끝.